안녕하세요, 마이뷰티아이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공개합니다. 강언니표 래쉬룸 and 래쉬카트! 저희가 일반 샵이 아니라 속눈썹 연장 재료를 판매하는 회사라는 거 이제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죠? 그래서 마뷰아는 모델분들한테 무료로 연장을 해드리면서 신제품 그리고 기존 제품 테스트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희 회사 시스템이 더 궁금하다 하시면 예전에 손언니가 자세하게 설명해준 영상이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지금부터 저희 마뷰아의 lash room tour와 함께 제 래쉬 카트에 있는 어떤 물건들을 어떻게 정리해 놓았는지 소개해드려 볼게요. Follow, follow, follow me! 우선 모델분이 오시면 시술실로 안내해드리는데요. 마뷰아 시술실에는 래쉬 카트, 가습기랑 서랍, 책상, 침대, 장롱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분이 들어오시면 이쪽 책상에서 코로나 방문일지, 개인정보 체크리스트와 동의서 작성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작성이 끝나면 이 자리에서 상담하는데요. 상담하면서 모델분한테 감모 종류나 컬 길이를 설명해드릴 땐 이쪽에 먼지를 피해 감모들을 보관해놓은 서랍에서 바로바로 꺼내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고 있어요. 동선 좋죠? 그 다음 상담이 다 끝나면 이제 침대에 눕히기 전에 겨울 같은 때는 모델님 매트를 받아서 여기 장롱에다가 넣어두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밀이 있는데요. 사실 이 장롱이 옷 보관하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시술 중간중간이나 끝나고 힘들 때 이렇게 기대면서 쉬는데도 아주 좋습니다. 자, 제 비밀 공개는 그만하고 얼마 전에 급하게 싹 정리한 제 래쉬 카트를 보여드릴게요. 다른 분들 보면 이 래쉬 카트도 깔끔하게 새하얗거나 핑크핑크한 거 예쁜 걸로 많이 쓰는데 저희는 메이크업이나 피부 자격증 준비하실 때 많이 보셨을 그냥 평범한 일반 카트예요. 우리도 예쁜 걸로 바꿔주셨으면 좋겠다. 저희 래쉬 카트는 1, 2, 3단으로 되어 있고요. 맨 위 1단에는 시술할 때 필요한 것들이 손만 뻗으면 닿을 수 있도록 정리해놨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sanitizer. 제가 항상 강조하는 청결. 시술 전에는 항상 sanitizer로 손 소독한 후 시술 들어가는 건 기본이죠. 이제 이것도 다 써서 하나 사달라고 해야겠네요. 그 다음은 이거. 이게 뭘까요? 이 공간과 굉장히 안 어울리는 이 레트로한 물건은 미니 가습기예요. 우리가 글루 사용에 있어서 습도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희 시술하는 곳이랑 가습기가 조금 거리가 있기도 하고 습도가 빨리 안 올라올 때도 있어서 저는 이렇게 보조로 미니 가습기도 래쉬 카트에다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보고만 있어도 괜히 기분 좋지 않나요? 그 다음 이 귀염 뽕짝한 가습기 앞에는 모델님들 혹시 눈 화장하고 오셨을 때 쓸 수 있는 아이 리무버가 있고요. 시술 전 속눈썹을 깨끗하게 닦아줄 래쉬 샴푸도 같이 있습니다. 이건 샴푸 후 거품 닦아드릴 때 쓰는 물통이고요. 자, 이제 짜잘짜잘한 물건들 차례입니다. 다이소에 가면 쉽게 찾을 수 있는 정리함인데요. 여기 조그마한 통에는 샴푸 브러쉬를 넣어놨고요. 그 옆에는 여분 핀셋이랑 속눈썹 빗, 그리고 그 옆에는 글루 개봉일을 적을 수 있는 펜이랑 코팅제, 그리고 잘 안 쓰긴 하지만 촬영 때 종종 쓰는 이거 뭐라고 하죠? 나무 막대? 우드 스파츌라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 앞에는 일반 면봉 그리고 마이크로 면봉이 있는데요. 제가 면봉을 두 개나 쓰는 이유는 모델님들 눈화장 지운 다음에 마무리로 일반 면봉에다가 리무버 묻혀서 점막 쪽 한 번 더 쓱 닦아주시면 화장품 잔여물이 묻어나오거든요. 그때 사용하기도 좋고 이 마이크로 면봉은 전처리제 또는 glue bonder 사용할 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블링 블링한 보관함 안에는 테이프 이렇게 안에 넣어놓으니까 먼지 붙는 거 방지하기에 너무 좋죠? 그 옆에는 뭐 저희 리무버랑 전처리제 그리고 테스트하는 제품들이 있어요. 이 앞에 조그마한 곳에는 글루 플레이트지, 옥돌, 크리스탈 팔레트가 있고요. 또 알코올 swab도 갖다 놨는데요. 알코올 swab은 시술 끝나고 핀셋 같은 거 한 번씩 소독도 하고 여기저기 닦는데도 아주 좋습니다. 이 정체모를 조그만 건 핀셋에 글루가 묻었을 때 쉽게 제거하려고 제가 만든 건데요. 급하게 핀셋에 묻은 글루를 제거하기에 정말 좋거든요. 요거 만드는 법은 제가 다음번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 긴 곳에는 아이 패치랑 선풍기 그리고 테이프 자를 때 쓰는 가위를 넣어놨는데요. 제 두 번째 비밀! 여기에다가 제 보물인 간식을 숨겨놨어요. 우후. 왜 여기다가 이렇게 간식을 숨겨놨냐면 아침을 안 먹고 왔거나 또는 점심시간이 다가오면 시술 중 배고플 때가 있잖아요. 심하면 막 꼬르르륵 소리가 나기도 하고 그럼 우리 서로 민망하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걸로 갖다 놨는데요. 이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아이고 부끄러워라. 제 보물창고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키친타올을 한 장씩 깔아놨는데요. 이거 용도는 모델님 오기 전 아이 패치 미리 뜯어놓고 여기다가 준비해두기도 하고요. 핀셋이랑 속눈썹 빗도 같이 올려놔요. 이유는 그냥 여기에 바로 놓는 것보단 깨끗할 것 같아서랄까요? 그래서 이 키친타올은 매일마다 갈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시간은 안 맞지만 습도가 괜찮으면 이렇게 귀여운 스마일 표시가 나오는 온습도계가 있습니다. 요거 요거 시술자들에게 필수죠. 자, 2단으로 넘어가서 여기에는 화장솜, 미용 티슈, 물티슈, 글루 쉐이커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침대 높이가 저랑 좀 안 맞아서 침대에다가 바로 래쉬판이랑 글루를 놓으면 시술하는데 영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높이를 맞추기 위해 자체 제작한 높이 조절 박스입니다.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글루판이랑 래쉬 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꽤 괜찮아요. 그리고 이 글루 쉐이커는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한 건데요. 나이 드니까 이제는 글루 흔드는 것도 팔 아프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와우! 혹시 구매 고민하시는 원장님들 계시면 당장 사세요. 진짜 연장은 장비빨! 이거는 한번 써보면 없었을 때로 다시는 못 돌아가는 최고 아이템입니다. 이제 마지막 3단에는 자주 쓰는 래쉬들을 이렇게 가져다 놓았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보관하는 이유는 저희가 속눈썹 연장 재료를 판매하는 회사답게 가지고 있는 래쉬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게 워낙 많다 보니까 시술실에 다 보관할 수는 없어서 래쉬들을 시술실 밖에다 따로 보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시술 시간을 줄이는 최고의 방법은 시술 때 필요한 재료를 미리미리 준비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들 중에도 원래 하던 스타일이 있었는데 갑자기 새로운 스타일을 해보고 싶다면서 미리 준비해둔 속눈썹이 아닌 다른 속눈썹들을 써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언제 밖에 나가서 모자란 래쉬 찾아오겠어요? 이것도 다 시간 잡아먹는 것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많이 쓰는 속눈썹은 이렇게 따로 3단에다가 보관하면서 필요한 래쉬가 생기면 허리만 굽혀서 바로 꺼낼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끝! 오늘은 저희 마비아 시술실과 래쉬 카트를 같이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일반샵 원장님들과는 아무래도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큰 틀은 비슷할 텐데요. 저희 마비아 시술실 동선이나 제 래쉬 카트 정리법 또는 제 아이템이 좀 괜찮았다 싶으면 다 갖다 쓰시고요. 여러분들의 시술실과 래쉬 카트도 궁금해요. 저도 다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좋은 꿀템 있으면 저한테도 좀 속닥속닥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